지난 영상에 이어 이번엔 굳은 상체를 풀어 림프 순환에 도움이 되는 스트레칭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기지개부터 쭉 펴보도록 할게요. 11자로 선 상태에서 손 깍지 끼고 손바닥을 천장으로 쭉 뻗어줍니다. 발바닥은 바닥으로 밀고 손바닥은 천장으로 밀며 오그라든 몸을 전체적으로 늘려주세요. 최대한 팔꿈치를 쭉 펴며 손바닥을 위로 뻗어냅니다. 10초 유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기지개를 쭉 편 상태에서 옆구리를 늘려볼게요. 손깍지 낀 상태에서 팔꿈치를 쭉 펴며 최대한 손바닥을 천장으로 쭉 뻗어줍니다. 발바닥을 바닥으로 최대한 밀고 괄약근에 힘을 딱 준 상태에서 천천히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입니다. 내 옆구리 근막이 늘어나는 느낌을 느끼며 5초 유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 볼까요? 발바닥을 바닥으로 꾹 누른 상태에서 괄약근의 힘을 딱 주고 천천히 몸을 왼쪽으로 기울입니다. 옆구리가 늘어나는 느낌이 드시나요? 5초 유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굳어있는 관절들을 하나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굳어있는 어깨 관절부터 풀어볼게요. 팔을 양옆으로 늘어뜨린 상태에서 손바닥은 정면을 향하게 돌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어깨를 올렸다 내렸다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으쓱 끌어올렸다가 최대한 어깨를 끌어내리며 귀어깨가 멀어지도록 한 상태에서 5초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어깨 으쓱 끌어올렸다 최대한 어깨를 끌어내리도록 할 건데요. 이번엔 손끝까지 몸에서 최대한 멀리 뽑아내며 5초 유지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엔 어깨를 올렸다 내렸다 10번 움직여 볼게요. 어깨 올렸다 최대한 내리고 하나, 으쓱, 둘, 손끝 뽑아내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이제 어깨를 전체적으로 돌려볼게요. 팔은 완전히 힘을 다 뺀 상태에서 어깨를 360도로 돌려볼 겁니다. 팔만 돌리는 게 아니라 어깨를 으쓱이며 날개뼈를 움직인다는 생각으로 돌려주세요. 천천히 10번 돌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깨 주변이 뻐근하신가요? 많이 굳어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부분 일상생활에서 팔은 잘 움직이시는데 쇄골과 견갑골은 잘 안 움직이며 굳어집니다. 그럼 어깨 주변이 딱딱해지며 순환이 안 되고 얼굴은 달덩이가 되죠. 저와 함께 한 번 더 크게 어깨를 돌리며 굳어진 쇄골과 날개뼈를 움직여 볼게요. 팔을 편안하게 내리고 어깨를 으쓱이며 360도 돌려볼게요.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말린 어깨를 열어주는 스트레칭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랫배에 힘을 딱 준 상태로 팔을 W 모양으로 벌려주세요. 가슴을 펴고 팔을 뒤로 열어 팔과 손이 몸통과 일직선상에 있도록 해주세요. 천천히 팔을 위로 올렸다가 팔을 내리며 팔꿈치를 몸통에 최대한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10번 반복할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옆으로 팔을 벌리고 손목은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팔꿈치를 최대한 펴고 양손의 손바닥을 옆으로 밀어내며 최대한 팔을 양옆으로 뻗어줍니다. 오그라들었던 팔의 근막이 늘어나는 느낌을 느끼며 10초 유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엔 팔을 쭉 편 상태에서 위아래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목은 최대한 위로 제낀 상태에서 천천히 위아래로 10번 움직여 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이 많이 붓는 분들 많으시죠? 손의 부종을 빼는 손가락 잼잼을 진행해 볼게요. 주먹 잼잼이 아니고 손가락만 잼잼을 해볼게요. 손바닥 쪽은 최대한 움직이지 않도록 하며 손가락만 움직입니다. 최대한 손가락을 완전히 구부릴 수 있도록 해주시고 안 되면 반대손으로 꾹꾹 눌러주셔도 좋습니다. 저와 함께 잼잼 10번 해보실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도 한번 탈탈 털어볼게요. 손은 심장에서 먼 부위라 순환이 잘 안 됩니다. 손이 차거나 붓는다면 손끝까지 순환이 잘 안 된다는 것이므로 자주자주 손을 털며 순환을 시켜주세요. 자, 이제 목 부위 스트레칭을 진행할게요. 이 부위가 막혀 있으면 얼굴에 부종, 노폐물이 빠져나오지 못해 후덕해지고 달덩이가 됩니다. 지금부터 막혀있는 이 부위를 늘려줄게요. 목 스트레칭은 내 근막이 얼마나 늘어나는지 그 범위를 잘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억지로 제끼지 마세요. 흉골 부위를 손으로 고정한 뒤 턱을 천장 방향으로 들어 올립니다. 고개를 뒤로 그냥 제끼는 게 아닙니다. 턱을 천장 방향으로 들어 올리는 겁니다. 턱을 들어 올리며 내 근막이 늘어나는 느낌을 느껴주세요. 천천히 호흡하며 5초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턱을 내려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번엔 목의 옆면을 늘려볼게요. 우측부터 늘려줄게요. 고개를 좌측으로 45도 돌려줍니다. 이번에도 턱을 천장 방향으로 들어 올려주세요. 목의 옆면이 늘어나는 느낌을 느끼며 5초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 반대측도 동일하게 늘려줍니다. 고개를 오른쪽으로 45도 돌려주세요. 턱을 천장 방향으로 들어 올려주세요. 천천히 호흡하며 5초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
목의 뒤쪽 근막도 늘려볼게요. 뒤통수에 양손을 가져다 두시고 천천히 턱을 몸쪽으로 끌고 오세요. 최대한 턱을 끌고 왔다면 손으로 지그시 뒤통수를 눌러줍니다. 목 뒷면이 늘어나는 느낌을 느끼며 5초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 이번엔 목 뒤 옆면을 늘려줄게요. 오른쪽부터 늘려볼게요. 오른쪽 팔을 뒤로 뻗어주시고 왼손으로 뒤통수를 잡고 당겨줍니다. 오른손 손끝은 최대한 뻗어내고 왼손은 지그시 당기며 근막이 늘어나는 느낌을 느껴주세요. 천천히 호흡하시며 5초 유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 왼쪽도 동일하게 늘려줍시다. 왼쪽 팔을 뒤로 뻗어주시고 오른손으로 뒤통수를 잡고 당겨줍니다. 왼손 손끝은 최대한 뻗어내고 오른손은 지그시 당기며 근막이 늘어나는 느낌을 느껴주세요. 천천히 호흡하시며 5초 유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 상체 림프 스트레칭은 여기까지입니다. 매일매일 오그라들지 않도록 열심히 늘려보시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